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자신의 존재를 인식하고 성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예은 집사입니다. 저는 요즘 현실에서 드러나는 문제를 보며 자기 성찰을 하고 있습니다. 내 무의식에 쌓아놓았던 자기 결핍이 저도 모르게 현실의 삶에서 엉뚱하게 터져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상황에 맞게 적절한 반응을 하지 못하고 과민 반응한다거나 별거 아닌 일에 과도하게 분노가 일어난다거나 하는 저를 보며 내가 아닌 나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원인을 알지 못하고 스스로를 정당화하거나 당연히 그럴 수 있다며 그 원인을 알려고 하지도 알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또한 관계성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기 성찰이라고 포장하며 율법적으로 나 자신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자책하기를 수도 없이 반복하였고, 그러한 생각의 구조는 자기 비하로 빠지며 피해의식에 잠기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제 생각의 흐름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당연히 스스로의 생각의 흐름을 보기란 불가능하였고, 목사님께서 제 생각의 구조를 알려주시고 생각의 흐름을 읽어주셨습니다. 그 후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오로지 알려주신 것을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내 선함에 빠져 하나님 보시기에 간음하고 있던 추악한 저를 보고 확인 사살하는 것은 목사님 말씀대로 스스로에게 사형을 선고하는 일이었습니다. 생각의 흐름을 읽는다는 것은 내 마음, 즉 무의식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 내 마음의 무의식에서 자유하기 라는 목사님의 말씀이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 자유를 더 갈망하고 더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죄에 포로된 나를 자유케 해주실 분은 오직 예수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성경이 올바로 깨달아짐을 배경으로 한 진정한 자기 성찰을 하며 매일의 삶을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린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믿음 안에서 마음의 쉼을 누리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